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솔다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다리우스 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룬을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특히 이제 직공을 들어요, 아니면 정복자를 들어요, 아니면 난입을 들어요, 이런 식으로 되게 갈려요. 그렇기 때문에 룬 같은 거를 총 정리하는 영상이에요. 자, 일단 첫 번째, 어, 이제 정복자를 드는 경우에는 가렌, 케일, 판테온, 클레드, 피오라, 잭스, 아트, 렝가, 말파, 쉔, 문도, 뽀삐, 카사딘, 사이온, 초가스, 마오카이, 나서스, 카르마 정도가 있습니다. 이 정복자를 드시고 승전보 드시고 이 전설 민첩함을 찍으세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어, 상대팀이 씨씨가 많으면은 여기서 강인함을 찍으시면 돼요. 어쨌든 이거 패스하고, 그 다음에 체외저항, 그 다음에 결의 드시고 사전준비, 불그레이지 이렇게 두 개 들으시고, 그리고 공속룬에 공격력룬에 방어룬이나 체력룬이나 마저룬이나 이거는 취향대로 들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직공, 모데 티모, 아칼리, 카밀, 하딘, 볼베, 요릭, 럼블, 벡토르, 우르곳, 시바나 이 상대로 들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직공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이것만 바꿔주시면 됩니다. 여기 부루는 다 똑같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난입 같은 경우는 블라디, 퀸, 라이즈, 제이스 정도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블라디 같은, 같은 경우는 이런 친구들은 약간 좀 재빠른 친구들이죠. 이런 친구들 이제 난입에 어, 상대팀이 에이피면은 무효화고치, 아니면은 어, 이거 빛의 망토, 그리고 이제 기-, 이거는 무조건 기민함 들으시고, 여기서는 이제 폭풍의 결집, 그 다음에 정밀로 들어가서 승전보에 전설 민첩함 찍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복자 아니면 직공 둘 다 들어도 되는 거예요. 레넥톤, 갱플, 베인, 야스오, 일라, 케넨, 오른, 리븐, 올라프, 이레, 헤카림, 말자, 트린, 니코, 신지드, 나르, 사일러스. 자, 이렇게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직공이나 정복자 그 둘 중에 하나 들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제 자세히 보시면 레넥톤, 리븐, 올라프 이런 좀 빡센 친구들 있잖아요. 따위가 좀 빡센, 빡센 친구들, 그런 친구들 상대로는 이 결의에서 라인전을 도저히 못 이기겠다 하시면은 여기서 뼈방패를 드시고 불그레이지를 드시, 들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이거는 거의 예외 룬이고, 또 하나 있어요. 룬은 이제 여기서 아칼리인데, 아칼리 같은 경우는 공스킬 데미지가 되게 아프거든요. 그래서 그걸 버티기 위해서 이 정복자의 마법 이거 무효화구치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. 기민함 무효화구치, 아칼리 상대로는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상대팀에 따라서 이렇게 다 룬을 바꿔주시면 돼요. 제일 중요한 점은 직공이든 정복자든 취향에 맞게 들어라. 하지만 이렇게 상대가 명확한 이 친구들한테는 이 챔피언에 맞는 룬을 들으시고 아무데나 들으시면 돼요. 여기까지 솔다였습니다. 어, 룬 정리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